네, 자 그러면 제삼십 회 이천십육 년 KBS 연기대상 영광의 얼굴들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팔십칠 KBS 탤런트 연기 대상.
이 상이 대상이니만큼 저 혼자의 상이 아니고.
한여정 씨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분들에게 영광을 돌립니다.
영원히 잊지 않고 보답하겠습니다. 열심히.
변함없는 유동근이가 되도록.
이런 이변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해요.
이순신 장군님을 연기하게 된 건 제 인생의 가장 큰 행운이었습니다.
감사해요. 상은 언제 받아도 이렇게 가슴이 설레고
이렇게 대상까지 받게 됐네요. 너무
정말 감사드립니다.
라도 계속해서 도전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멋진 선배님들 사이에 제가 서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자, 그럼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 서른 번째 연기대상의 주인공을 공개하겠습니다. 사장님께서 공개해 주시죠.
예, 이천십육 년 KBS 연기대상 영예대상은 태양의 후예 두 사람입니다. Song Joongki, Song Hyegyo.
네, 축하합니다. Song Joongki, Song Hyegyo 씨입니다. 아시아 최고의 커플 송송 커플이 이천십육 KBS 연기대상 대상을 거머쥡니다.
수상자 송, Song Joongki 씨는 태양의 후예에서 장난스럽지만 진중하고 책임감 강한 특전사 대위 유시진 역을 완벽하게 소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까지도 태후 신드롬을 불러일으키며 국민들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수상자 Song Hyegyo 씨는 태양의 후예에서 흉부외과 전문의 강모연 역을 맡아 투철한 직업정신을 가진 그러나 당차고 사랑스러운 성격의 여자를 완벽하게 표현하며 극의 몰입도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네, 제가 좀 짓궂은 질문도 많이 했었는데 결국은 두 분이 함께 수상을 하게 됐네요. 정말 다행입니다. 아이고야, 아유 깜짝이야.
아, 먼저 제가 먼저 네.
어, 감사드립니다. 드라마는 정말 성공적으로 너무 좋은 반응을 얻었지만 저는 연기하면서 많이 부족한 모습을 많이 봤었어요. 그래서 어, 참 좀 부끄럽기도 한데요.
어, 정말 작년 이맘때쯤에 태양의 후예 촬영이 다 끝났었거든요. 그래서 스태프분들도 못 본 지 오래됐는데 정말 어, 여기저기서 지금도 많이 고생하고 계실 것 같아요. 너무 보고 싶고요. 그리고 정말 어, 고생 많으셨고 스태프분들 덕분에 이렇게 좋은 작품 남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유종선 감독님, 백상훈 감독님, 그리고 엄중성 촬영 감독님, 김시영 감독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처음 태양의 후예 제의를 받았을 때 개인적으로 좀 고민이 많은 시간이었었어요. 그래서 이 작품을 하는 게 맞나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수없이도 많이 했었었는데 음, 끝까지 믿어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어, 제가 이 강모연을 연기하도록 도와주신 우리 이응복 감독님, 김원석 작가님, 김은숙 작가님, 그리고 서우식 대표님, 하명훈 감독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연기하는 동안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옆에서 도와주시는 우리 팀들, 강모연 팀들 너무 고맙고요. 어, 현경이, 미연 언니, 혜영 언니, 그리고 우리 유에이에이, 종훈이, 도연이, 현정 언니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음, 제가 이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건 정말 최고의 파트너 Song Joongki 씨를 만나서 어, 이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준기 씨가 아니었으면 어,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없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정말 준기 씨한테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지원이, 진구 오빠, 어, 우리 알파팀, 의료팀 정말 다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팬분들, 시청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지금 티비에서 시청하고 계실 엄마 너무 감사드리고, 내년에 더욱더 멋진 모습으로 많은 분들 앞에 또 열심히 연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예. 또 두 남자가 다 웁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아, 보검이 때문에 울음이 <laughs> 터져가지고. 아, 우선 태양의 후예를 사랑해주신 정말 많은 시청자분들, 해외 팬분들, 우리 키엘 친구들, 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clears throat> 군대에 있을 때 대본을 받고, 와, 이제 갓 전역한 아, 저를 믿어주신 함영훈 감독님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스태프들 아, 정말 생각이 많이 나는데요. 경희 누나, 라영 누나, 상미 누나, 우리 막내 성진이, 무술팀의 대역을 맡아줬던 기현이, 아, 제가 부족한 게 너무 많아서 아닌 척은 했지만 스태프들이 굉장히 많이 채워준 거 너무나 알고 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응복 감독님 미안하고 고맙고, 백상훈 감독님 감사합니다. 어, 유종성 감독님, 아, 정말 힘들 때마다 얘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와, 우리 너무나 멋진 대본, 정말 설렌 대본 써주신 우리 작가님들, 원석이 형, 김은숙 작가님, 보조 작가님들 너무나 어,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너무 아름다운 거를 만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 오늘 진구 형을 못 봐서 너무 아쉬운데요. 아, 나이도 어리고 너무나 부족한 남자 주인공이 정말 실수도 많고 했을 텐데 뒤에서 묵묵히 형이 있어줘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우리 지원이 마음고생 몸고생 많이 했고, 하, 음, 시간이 없는 거죠. 죄송합니다. 어, 나중에 정말 좋은 기회가 되면 얘기해야겠다 했는데 오늘인 것 같습니다. 연기하고 싶다고 처음 만났을 때부터 첫 느낌이 너무 좋았고, 항상 저를 채찍질 해주고 아니라면 아니라고 용기 내라고 해준 우리 정룡이 형, 방옥이 형, 네, 병옥이 형, 그리고 제 모든 실수 다 보듬어주는 우리 대웅이 너무 고맙고, 우리 현장에서 같이 해준 아영이, 지혜, 문선 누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음, 그리고 부모님 큰 상 받았네요. 대전에서 지켜보고 계실 텐데 참 이럴 때만 아버지한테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아버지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엄마 고맙고 우리 가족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장에서도 제가 이렇게 힘들 때 정말 울보라는 별명이 생길 정도로 좀 가끔 울었었는데, 그럴 때마다 옆에서 저에겐 대선배기도 하고 너무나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파트너기도 하고 제가 이렇게 울보처럼 울 때마다 참 바뀌었죠. 여자 배우가 울고 남자 배우가 보듬어줘야 되는데 현장에서도 그랬거든요. 우리 혜교 누나에게 이 모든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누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천십육 KBS 연기대상의 대상은 Song Joongki, 우리 또 Song Hyegyo 커플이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송송 커플의 대상 수상도 화제가 되겠습니다만 우리 각자 수상할 때마다 눈물을, 진한 눈물을 보여준 우리 Song Joongki 씨, 박보검 씨의 이 우정도 많은 화제를 낳을 것 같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제삼십 회 KBS 연기대상 모든 순서가 끝이 났는데요. 이 축제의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네, 이천십육 년 한 해 동안 KBS 드라마에 큰 성원 보내주신 시청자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이천십칠 년도에도 KBS 드라마는 기쁨과 감동으로 여러분들께 에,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